자, 반지름의 길이가 large R인 원이 있고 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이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. 자, 에이비하고 에이디 길이가 같고 지금 에이씨가 십, 여기가 이제 십이 된다는 얘기고, 다음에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이제 사십이래. 자, 이런 걸 이용해서 지금 선분 비디의 길이와 large R의 비를 이제 구하는 과정이 쭉 나와 있지. 자, 과정을 쭉 보면 지금 에이비하고 에이디를 K라고 놨어. 그러니까 여기가 K, 여기가 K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 두 삼각형, 여기 있는 에이비씨라는 요 삼각형과 다음에 삼각형 에이씨디, 요 삼각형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구하려는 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바로 각을 구하라는 얘기지. 그럼 우리는 결국 이제 코사인 법칙 변형식을 이용하게 되면 바로 각을 바로 구할 수 있는 거고, 이 각 에이비를 세타라고 놓으면 이제 요 각을 구한다는 얘기야. 그럼 이제 코사인 법칙 바로 변형식 바로 이용하자. 자, 그럼 코사인 세타라는 거는 바로 이에이비, 다음 여기가 이 곱하기 선분 비씨 곱하기 십이 될 거고, 다음에 선분 비씨의 제곱 플러스 십의 제곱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되지. 자, 이 식은 이제 이런 식으로 변형하라라고 했으니까 일단 요 이십분의 일이 밖으로 빠져나왔으니까 여기 이십을 곱해서 밖으로 빼내자. 그러면 이십분의 일이 되고 요 안에는 지금 선분 비씨가 되고 선분 비씨의 제곱 플러스 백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되지. 그래서 요 가로 안을 보니까 지금 비씨가 나왔으니 결국은 얘를 요렇게 한번 나누고 요렇게 한번 나눠서 약분하라는 얘기지. 그래서 약분해 보면 여기가 이십분의 일이 되고 여기가 선분 비씨 플러스 선분 비씨분의 백 마이너스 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결국 이제 가에 들어가는 거는 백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되는 거지. 그럼 밑에 있는 식도 뭐 파란색으로 따질 필요도 없이 여기도 이제 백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 들어가는 거고. 자, 그래서 이제 가에 알맞은 식 에프케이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 에프케이라는 식은 백 마이너스 케이 제곱이다 하는 걸 이제 알 수 있지. 자, 그래서 첫 번째 각 칸을 이제 비웠고, 그 다음에 이때 이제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이때 두호 에이비, 에이디에는 원주각이 크게 같으므로 라고 했는데, 자, 보면 지금 에이비하고 선분 에이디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대응되는 요 호의 길이도 같을 거고, 이 호의 같으니까 이 각각의 호에 대한 이 원주각의 크기도 어떻다는 얘기가 같다라는 얘기지. 그 얘기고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각이 같으니까 결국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코사인 값과 요 코사인 값이 서로 이 두 개씩 같다라는 거지. 그래서 이 두 개씩을 이제 같다라고 놓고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된다라는 얘기 같아. 그 다음에 지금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지금 요 두 삼각형 여기 있는 에이비디 요 삼각형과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각각 해서 합한 게 바로 사십이 나온다라는 거지. 그래서 얘를 이제 식으로 표현한 게 바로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 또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인데, 여기는 이제 파이 마이너스 각 비에이디라는 거는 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내접하기 때문에 요 각과 요 각의 합이 바로 백팔십 도가 되는 거고, 요 각을 이제 세타라고 놓으면 여기가 바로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것이. 그래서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표현할 수 있고, 그러면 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는 건 바로 사인 세타하고 똑같은 거잖아. 그래서 요 식을 이용해서 사인 세타, 요 사인 세타를 이제 식으로 표현하라라는 얘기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요 식을 이제 이용하게 되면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 이게 없어지고 여기가 이제 팔십이 될 테니까 사인 세타로 한번 정리를 해보자. 그러면 여기가 사인 세타가 나오고 앞에 있는 애 여기 이제 K 제곱이 남고 뒤에는 바로 비씨 곱하기 비디가 남지. 그리고 플러스 비씨 곱하기 삼 분 씨디가 되고 여기가 바로 이제 팔십이 된다. 이런 얘기네. 자, 그래서 이제 사인 세타를 식으로 표현해 보면 사인 세타가 바로 여기가 K 제곱 플러스 삼 분 비씨 곱하기 삼 분 씨디분의 이제 팔십이 되는 거지. 자, 그런데 지금 나하고 다의 알맞은 수라 그랬어. 그러니까 여기에 얘가 이제 어떤 식이 나오는 게 이제 어떤 상수가 숫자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 있는 이 B, C, C, D, K 요 문자를 어떤 상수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요 문자들의 어떤 관계식이 바로 요 두 개의 식이 같다라는 걸 이용하면 풀 수 있지. 왜냐면 여기 B, C, K가 나와 있고 여기도 C, D, K가 나왔으니까 요 세 문자에 관한 관계식을 이제 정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등으로 놓고 풀면 되는데 좀 문제가 좀 복잡한 거니까 우리가 비씨를 얘를 P라고 놓고 C, 아, 여기 비씨를 여기를 P라고 놓고 씨디를 Q라고 놓고 풀자. 그럼 여기가 바로 P, 여기가 P가 되는 거고 여기가 Q, 여기가 Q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. 요 두 개씩 갖다 놓고 풀면 양변 이십을 곱하면 없어질 거고 결국 얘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P 플러스 P분의 백 마이너스 K 제곱 얘가 되고 아래에 있는 식은 Q 플러스 Q분의 백 마이너스 K 제곱 이렇게 식이 나오겠지? 자, 그래서 얘를 일로 이항하고 요걸 일로 이렇게 이항해서 정리를 해보자. 그러면 P 마이너스 Q가 바로 일단 백 마이너스 K 제곱이 공통인수니까 백 마이너스 K 제곱으로 묶어내면 여기는 Q분의 일이 남고 이항한 게 이제 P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지. 그래서 얘를 이제 통분해버리면 이 P 마이너스 Q가 지금 백 마이너스 K의 제곱이 되고 여기가 피큐분의 어, 여기가 P 마이너스 Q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P 마이너스 Q, P 마이너스 없어지니까 결국 이 피큐라는 식이 백 마이너스 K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피큐 대신에 백 마이너스 K 제곱을 집어넣어 버리면 K 제곱 K 제곱 없어지고 백분의 팔십이 되는 거니까 결국 어, 뭐야, 십분의 팔, 어, 십분의 팔, 오분의 사가 되겠다. 즉, 사인 세타의 값이 바로 오분의 사 이렇게 상수로 표현할 수 있지. 그래서 사인 세타 여기가 바로 오분의 사가 된다. 이런 얘기네. 자, 여기까지 또 해결이 됐고, 자, 그 다음에 또 아래로 또 내려가 보자. 자, 그럼 내려가 보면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, 요 삼각형이지. 지금 삼각형 에이비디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위에 구한 사인각 B, 여기가 세타가 놓은 거였었잖아. 여기 세타가. 그러니까 요각에 대한 사인 값을 알고 있지. 그게 바로 오분의 사고. 그럼 이 사인 법칙을 구하게 되면 결국 이런 거잖아. 사인 세타 분의, 밑에 좀 적어야 되겠네. 사인 법칙을 이용하게 되면 여기가 사인 세타 분의 마주보는 변이 바로 비디지. 삼 분 비디가 바로 외접원의 반지름의 두 배가 되는 거지. 그래서 결국 이 여기 있는 어, 사인 세타 값을 알고 있, 얘가 지금 오분의 사라고 구해놨으니까 요걸 없어 여기다가 오분의 사를 곱하게 되면 결국 삼 분 비디의 길이가 오분의 팔 알이라는 이런 새로운 식이 나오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달을 구하는 거니까 요 달을 이제 x라고 놓으면 내항의 곱 외항을 곱해 버리면 엑스알이 나오고 여기가 삼 분 비디가 되지. 이렇게.
자, 그러면 우리가 X를 구하는 거니까 X는 R분의 성분 비디인데 성분 비디가 바로 오분의 팔 알이지. 그래서 오분의 팔 알을 쓰면 약분돼서 바로 X, 여기 다에 들어가는 게 바로 오분의 팔이다라는 걸 알 수 있네. 여기가 바로 오분의 팔이 들어가는 거야. 이제 가나다 다 구했지? 자, 그럼 보자. 우리 최종적으로 구하는 거는 Q, 여기가 요걸 구하는 건데 지금 Q의 값이 지금 여기 다에 들어가는 거니까 바로 오분의 팔이 되겠지. 여기가 오분의 팔이 되고, 다음 에프 십 피인데 바로 P가 바로 오분의 사잖아. 그럼 십 곱하기 오분의 사니까 팔이 되지. 에프 팔 구하는 거니까 K에다가 팔을 집어넣으면 백 빼기 팔, 육십사가 나오겠네. 그래서 결국은 삼십육이지. 그래서 여기가 삼십육이야. 계산해 보면 팔분의 삼십육 곱하기 오가 되는 거고, 사, 이, 팔, 사, 구, 삼십육, 이분의 사십오. 답은 오 번이 되겠네.